뭐 했다고 벌써 3주 남은 거야? 지금까지 공부 안 했어도 괜찮아. 지금이라도 구슬쥬를 만났잖아? 이 영상을 마지막으로 알고리즘에 뜨는 다른 영상 보지 말고 이 영상이랑 같이 바로 공부에 돌입하기다.
구슬쥬 언니 오늘 처음 알게 된 마이쮸예요. 구독은 바로 했고요. 너무 좋은 공부법이에요. 근데 시험 26일 남았는데 오늘부터 열공하면 되겠죠?
당연하지. 지금부터라도 하면 돼. 너무 걱정하지 말고 구슬쥬의 디데이 4321 공부법 지금부터라도 같이 따라하자. 첫 번째, 국어. 진도 나간 곳까지 단권화를 내가 하라고 했는데 아직도 한참 남았다고? 지금부터 정신 똑띠 차리고 시작한다.
국어 단권화 진짜 꼭 하세요. 중1 때 구슬쥬님 처음 봤는데 국어 교과우수상도 받고 한 번도 90점 아래로 내려간 적이 없습니다.
너도 교과우수상 받을 수 있어! 마이쮸들 모두 다 같이 힘내서 이번 시험 알차게 준비해보자. 오늘도 비밀톡방에 있는 마이쮸들의 단권화를 가지고 왔다. 열공 모드 장난 아닌 단톡방에 들어오고 싶다면 고정 댓글 더보기란 확인해줘. 미래에 엄청난 인재들이 모여있는 톡방, 너도 들어오고 싶지 않니? 자, 그럼 이제 마이쮸들의 국어 단권화 열심히 잘 했는지 체크를 한번 해보겠어. 와, 이 친구 진짜 단권화 잘하지 않았어? 탁 봐도 정리의 고수 같잖아? 처음에는 단권화를 하는데 이게 내가 잘하고 있는 건가 아닌 건가? 좀 뭔가 나는 이렇게 깔끔히 잘 안 되는 것 같고 너무 뒤죽박죽이고 처음엔 그래. 근데 이게 하다 보면서 정리의 스킬이 늘어가거든? 필기 공간이 적은 나의 교과서에 모든 걸 넣으려고 하니까 처음에는 우왕좌왕 잘 안 될 수도 있어. 이제 시작하는데 다른 친구랑 비교하면서 나는 왜 이렇게 안 되는 거야? 역시 난 공부가 아니야. 이렇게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요. 일단 시작하는 것부터. 학교 선생님 수업은 검정색, 그리고 자습서로는 파랑색, 새롭게 알게 된 사실은 이렇게 빨간색으로 체크체크. 이번 주차에 요 빨간색으로 정리해주는 것. 즉 이번 주차는 자습서랑 평가 문제집에 있는 문제를 제대로 잘 풀고 문제를 풀 때 어? 이 문제 출처가 어디지? 어떤 교과서 파트에서 이 문제가 나왔는지를 체크하는 거야. 무슨 색으로? 빨간색으로. 이게 핵심이야. 국어도 암기예요 뭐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암기를 할 건데 어떤 걸 암기해야 될지를 지금 토대를 닦는 과정인 거거든. 그래서 정리를 지금 잘 해놓는 게 중요해. 정리는 디데이 4주, 3주 안에 끝내놔야 돼. 그래야 디데이 2주차부터는 이 정리한 걸 기반으로 암기를 들어갈 거거든. 그래서 이번 주차에 문제만 드립다 많이 푸는 게 핵심이 아니라 문제를 풀면서 여기다가 빨간색으로 개념들을 정리해가며 문제를 푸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게 바로 성적 올리는 단권화 핵심 키입니다. 오늘 또 하나 구슬쥬가 찝어주고 싶은 부분은 바로 여기입니다. 뭐냐면 교과서 지문 요렇게 마지막 즈음에 요약 정리가 되어 있어. 여기에 그냥 이 지문 핵심이 다 담겨 있다고 보면 돼. 그래서 이 친구가 단권화를 되게 잘했다고 생각을 한 게 정말 핵심 포인트들에 맞춰서 빨간 색깔 밑줄을 쫙쫙쫙 쳐놨더라고. 그래서 이 지문에 요약 정리된 이 파트 부분을 내가 말로 잘 설명해 낼 수 하면은 이 지문 내가 잘 이해했다라고 봐도 좋아. 그래서 이번 D-Day 3주차 때는 여기 교과서 지문 마지막 즈음에 요약 정리되어 있는 부분이 있다면 또는 이렇게 제목 위에 정리되어 있는 이 문장들을 잘 읽고 내 것으로 소화시키는 거. 즉 이 문장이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내가 입으로 설명할 수 있다. 여기서 보면 화자의 자기 성찰 과정의 주목이라고 했잖아. 그럼 뭐야? 이거 딱 보고 아, 지금 이 백석 화자의 자기 성찰 과정을 내가 쭈루루루루룩 내 말로 편히 설명을 읊을 수 있다. 자, 그러면 이게 바로 공부가 되었다 라는 기준점으로 볼 수 있다. 그래서 이번 주차엔 이 마이쮸처럼 문제집 풀고 빨간색으로 여기 단건화 해주는 거 끝내기. 두 번째, 영어. 자, 이미 이 영상으로 함께하고 있는 우리 마이쮸들은 구조화가 뭔지 한두 번 정도는 해봤겠지? 아직 저는 구조화 잘 몰라요 하는 우리 마이쮸들은 얼른 고정 댓글에 있는 구조화 영상 보고 내 것으로 흡수한 다음에 이미 아는 것처럼 이 영상 함께 하는 거야. 구조화 내가 한 번이라도 해봤다 하는 친구들은 요런 모양태가 나올 수가 있어요. 쭉 뭔가 해석 같기도 하고 이렇게 구슬쥬 언니가 이렇게 연결하는 것들, 요런 중요한 것들은 또 빨간색으로 잘 처리하라고 했는데 굉장히 잘했어. 처음에 이렇게 나올 수 있거든? 근데 내가 저번 주차에서도 설명을 해줬지만 구조화의 핵심은 내가 이 영어 지문을 한국말로 정리하면서 줄글로 해석하는 게 아니라 정리를 해가면서 내 머릿속에 넣는 게 핵심이기 때문에 하다 보면 이런 식으로, 이건 다른 지문입니다. 이런 식으로 뭔가 화살표도 쳐줘. 그리고 뭔가 나만의 스타일대로 깔끔히 점차 정리가 되어져 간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우리 마이쮸들은 구조화를 이미 해본 마이쮸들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을 본 이후로부터는 지금 보여주는 나의 샘플을 보면서 아, 이런 식으로 구조화를 좀 해봐야겠다 하면서 이미지를 딱 기억하고 따라해봐. 원래 처음에 좋은 샘플을 보고 따라하면서 공부를 시작을 하면은 나도 그렇게 변화가 점차 되거든? 자, 이렇게 구조화까지 했다면 이번 D-Day 3주차 때는 꼭 해줘야 될 게 있어. 내가 저번 주차에도 슬쩍 말하고 넘어갔는데 이번 주차에서는 꼭 실천해줘야 될 게 바로 자기 전 30분 동안 오늘 구조화한 거 또는 어제 구조화했던 거를 30분 동안 천천히 소리내서 읽는 거야. 뭐로? 영어로. 왜냐면 결국에 우리가 시험 문제 풀 때는 영어 지문을 내가 마주하게 되는데 영어 지문을 마주했을 때 이 구조화가 뿅 하고 튀어나와야 돼. 그러니까 천천히 소리내서 영어로 읽으면서 이 구조화가 떠오르게끔 천천히. 그래서 천천히 읽으라고 하는 거야. 빨리 소리내서 읽는 거는 입 푸는 연습하는 거야. 뇌를 쓰는 게 아니라 입 연습하는 거라고. 그게 아니라 입과 뇌를 동시에 사용하는 공부법이 바로 천천히 소리내어 말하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이번 주차 구슬쥬랑 일주일 동안만 구조화를 떠올리며 영어를 천천히 소리내어 읽는 것. 자기 전 30분 필수.
세 번째 수학. 저번 주차에 내가 3콤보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해줬기 때문에 요번에는 좀 간단하게 하고 넘어갈게. 이번 주차 수학 진도 나간 것까지 한 번 더 풀어주시고요. 그리고 이번 주차에는 좀 틀린 문제 적어도 2회는 반복을 해줘야 된다. 유튜브에 이런 댓글이 달렸더라고.
수학 중단원 평가, 대단원 평가 외에 개념 부분 있는 문제들도 3콤보 해야 되나요?
일단 우선순위는 중단원 평가랑 대단원 평가가 제일 1번. 근데 좀 1등급을 노리고 싶고 좀 더 디테일하게 꼼꼼하게 준비하고 싶은 우리 마이쮸들은 알 거야. 그 개념 부분도 문제를 풀어야 된다라는 걸. 그래야 내 마음에 위안과 안정이 된다라는 걸. 그래서 나는 어떤 전략을 썼었냐면 개념 부분에 있는 문제들은 좀 쉽게 풀 수 있는 부분이잖아. 그래서 쉬는 시간에 한두 문제씩 꼭 풀어줬어. 쉬는 시간 같은 경우는 친구들이 막 시끄럽게 떠들기 때문에 내가 뭔가 몰입해서 암기를 하거나 이런 건 좀 어렵지만 그냥 수학 문제 끄적끄적 거리는 거, 개념 문제는 또 쉬우니까 좀 몇 개 한두 개 푸는 거, 그러니까 요 정도까지는 내가 할 수 있겠더라고. 그래서 시험 기간 때는 꼭 수학 교과서를 가지고 다니면서 내가 3콤보 개념 부분을 하나하나 하나 클리어해줬던 기억이 나. 그래서 쉬는 시간, 즉 자투리 시간을 활용해서 문제를 푸는 걸 추천해. 네 번째, 사회과학 역사. 저번 주에 내가 탐구 과목은 사례로 안 보여줘서 이번 주에는 우리 마이쮸들이 공부한 거 체크해 주려고 내가 가지고 왔어. 탐구 과목도 마찬가지로 단권화 공부법을 사용을 해주면 되는데, 자, 이 친구처럼 문제집에 단권화를 해도 좋고 이 친구처럼 교과서에 단권화를 해도 좋아. 탐구 과목 같은 경우는 어떤 선생님은 아예 문제집 또는 자체 교재 또는 자체 프린트로 수업을 하시는 쌤들도 있고 어떤 쌤은 교과서로 진도를 나가지. 그래서 탐구 과목은 학교 선생님의 스타일에 맞게 단권화를 진행을 하면 되는데 이 친구 너무 잘한 게 문제집만 풀고 그냥 채점만 하고 끝난 게 아니라 여기 이렇게 추가적인 필기들을 적어줬잖아. 즉 내가 공부하면서 헷갈렸던 부분을 이런 식으로 적어줬다고. 이 부분은 굉장히 칭찬합니다. 결국 탐구 과목은 암기를 잘하는 게 되게 중요한데 암기를 잘 하려면 뭘 암기해야 될지를 내가 일단 정리를 해놔야지. 그걸 언제 한다? 디데이 3주차. 지금 한다. 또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역사 교과서에 이렇게 정리를 해줬는데 굉장히 또 잘했어요. 지금은 학교 선생님 수업이랑 추가적인 필기 몇 개만 옮겨 적은 것 같은데 여기다 추가적으로 문제 풀면서 알게 된 사실 여기다가 이렇게 필기를 좀 해주면 좋을 것 같고 혹시 공간이 부족하다 하면은 포스트잇을 사용해서 붙이면서 공부를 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진짜 중요한 거 내가 이것 때문에 이거 가져왔어. 역사 부분은 여기 탐구해봐요. 이런 부분 있잖아. 이거 그냥 시험 문제 나온다고 보면 돼. 사료들, 뭐 역사 교과서에 있는 그림들, 교과서에 나온 이런 질문들, 요거는 무조건 꼼꼼하게 답을 틀리지 않게 잘 정리를 해 놓는 게 중요하다. 자습서를 참고해서 적어도 좋고 탐구 과목 같은 경우는 문제집도 잘 되어 있어서 문제집에 이게 답들이 잘 나와 있을 수 있으니까 역사 교과서에 단권화 하기로 마음을 먹었다면 여기 비어있는 거 없이 잘 채워주는 거. 이런 깨알 퀴즈들 같은 경우도 학교 선생님들 입장에서는 시험 문제 내기 아주 좋은 부분이니까 체크해두기. 자, 이거를 교과서든 문제집이든 한 곳을 정해서 내가 단권화를 잘 해놓아야 내가 시험 문제 풀 때 어? 이거 내가 필기 여기다 했던 부분이네? 어? 이거 내가 문제 몰라가지고 여기 빨간색으로 개념 정리해놨던 부분이네? 이렇게 하면서 연동이 삐리릭 삐리릭 되면서 바로 떠올라. 그래서 문제를 헷갈리지 않게 풀 수 있게 되는 거야. 자, 이번 주까지는 토대를 닦는 과정이니까 늦지 않았어. 지금부터라도 차근차근 문제 풀면서 한 곳 딱 정해서 단거나 들어가는 거야. 자, 그럼 이번 주차도 구슬쥬랑 같이 달려보자. 알고리즘에 뜨는 다른 영상 클릭하지 말고 바로 책상 앞에 앉아서 펜 들고 국어, 영어, 수학, 탐구 과목 중에 아무거나 하나 딱 꺼내서 일단 시작해보기. 구슬쥬랑 이번 주도 함께해.